자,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봉독한 말씀 통해서 설교 제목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불광불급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미쳐야 미친다. 네. 어느 한 일에 정말 미칠 정도로 몰입해야 간신히 어느 경지에 다다른다 하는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물이 아무 데서나 끓지 않아요. 섭씨 100도씨가 물의 임계점이죠. 정확하게 그 섭씨 100도씨가 넘어가야 물은 끓습니다. 여러분, 영적인 기도의 영적인 원리도 있어요. 기도의 임계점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냥 뜨뜻 미지근한 기도가 역사하는 기도가 되지는 않아요. 여러분, 기도의 발화점이 필요합니다. 그러려면 속 깊은, 우리가 외치듯 고함치듯 해도 속은 텅 비어 있다면 그건 기도의 발화점이 아직 이르지 못한 기도일 뿐이고, 때론 성령의 탄식이 그러하듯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여러분 안에서 그 기도의 불이 타오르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영적인 임계점을 넘어서 역사하는 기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뭔가 일이 터지는 거예요. 기도에 여러분 그 발화점을 여러분께서 오늘도 기도하면서 성령의 불 붙이시는 그 기도에 열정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여러분 스스로 다짐하면서 좀 고백해 보실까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열렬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열렬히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기도할 때 역사는 일어납니다. 자, 그럴 때 여러분, 우리 기도의 목표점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이죠. 기도의 이심전심. 동상이몽이 아니에요. 같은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 마음 따로 내 마음 따로 그러면 안 되고, 우리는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이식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네, 예수님도 하셨던 그 기도가 오늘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서 오늘 이 밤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주 오래전 사극 중에 시대 명대사로 지금도 남는 대사가 있어요. 다모라고 하는 사극이 있었는데요. 그거 못 봤어도 이 대사는 온 국민이 다 압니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제가 충분히 공감하면서 얘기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명대사가 꼽히죠. 뭔가 정말 상대방의 아픔에 그 마음을 가닿는 그런 고백. 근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그 체휼하는 마음이 으뜸이신 분이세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체휼하는 분이라고 말씀하잖아요. 근데 주님은 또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또 이 마음이에요. 네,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땅의 이 아픔을 우리가 끌어안고 기도하기를 주님은 바라시죠. 베드로전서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체휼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네, 바로 이 마음이에요. 오늘도 우리가 모여서나 흩어져 있으나 구미 상모교회라고 하는 한 공동체로서 지금 아파하는 성도들이 있다면, 몸과 마음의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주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체휼하라고. 그 아픈 마음, 아프냐 나도 아프다 하는 그 마음 가지고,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니 우리도 이 마음 품고 기도하기를 주님이 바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기도의 이심전심, 주님의 마음, 내 마음, 내 마음 주님의 마음이 되어지는 그런 자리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요, 노아 시대 그 홍수 심판이 있기 전 세상의 죄가 얼룩진 모습, 그리고 그 모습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표현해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죄는 참 무서운 것이에요. 그냥 죄는 우리 주변에 너무나 죄가 비일비재하게 많이 일어나니까 우리는 어지간한 죄는 그냥 아무런 문제의식조차 요즘에 안 가질 정도로 죄가 세상에 그만큼 편만하죠. 그런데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죄는 대단히 대단히 큰 문제거리입니다. 죄가 무엇이냐 묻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훼손시키는 그런 문제거리라고요. 로마서가 말씀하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인간의 죄가 인간의 죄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우리들끼리 서로 주고받는 죄 문제 그냥 우리들끼리 변상하고 변제하면 되지, 그걸로 끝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막는 그런 문제거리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죄에는 파괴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죄는요, 인간 자신의 하나님의 형상을 파괴시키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끊어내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교통을 단절시키는, 이것이 바로 죄의 파괴력입니다.
그래서 죄를 우리가 정말 가벼이 취급할 수 없다는 건 또다시 로마서가 말해주는 이 내용에 나와 있어요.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이게 뭔가요? 죄가 하나님의 작품 세계를 마음대로 훼손시켰다는 얘기예요. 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에는 하나님의 창조의 아름다움이 있는데 죄는요, 그것을 훼손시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않으면 오히려 피조물을 조물주 대하듯이, 인간을 하나님 대하듯이 그렇게 섬기게 만드는 문제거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죄가 얼마나 많은 관계를 훼손시키는가를 우리는 예로부터, 아담의 원죄로부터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까지 해서 지금 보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마음대로 하나님의 허락받지 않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훼손시키니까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이러스라고 하는 것이 이 자연의 영리적인 현상들이 막 일어나면서 이제는 인간 사회를 공격하잖아요. 서로 공존하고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도록 하나님께서는 질서를 부여해 주셨는데 죄는 하나님의 질서를 깨는 무질서란 말이죠. 근데 그랬더니 여러분, 이 사회가 지금 어디로 갈지 모르는 그러한 파국으로 지금 치닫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도 장벽으로 가로막혀져 있는, 자, 그러한 죄로 얼룩진 세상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특별히 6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주 아주 적나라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6절 말씀을 한 번 더 보실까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 한탄하사 근심하셨다. 이걸 다른 한글 성경 번역으로 좀 보니까 이렇게 나와요. 왜 사람을 만들었던가 싶으시어 마음이 아프셨다. 또 다른 번역은 이래요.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고 마음 아파하셨다. 여러분, 아주 적나라한 표현이 아닐 수 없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과연 한탄하시는가? 이 한탄이라는 게 뭐예요? 원통할 일, 뉘우칠 일 보면서 그냥 크게 한숨 쉬면서, 그렇게 마음 아파하는 걸 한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완전하신 하나님에게 이게 과연 어울리는가? 그건 매우 여린 마음 같은데 한탄한다니 이게 무슨 표현일까? 우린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지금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느 정도로 인간의 죄에 대하여 예민하게 반응하시는지를, 깊이 있게 반응하시는지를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물론 그렇다 하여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한탄이나 그리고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이 근심, 이걸 뭐 인간의 변덕스러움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사야서나 다른 말씀을 보면 이것을 다른 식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당신의 마음을 알려주시는 표현의 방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서를 한번 보시면요, 그들이 반역하여 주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였으므로. 근데 성령님은 죄에 대하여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은 성도들이 죄를 지을 때 그냥 시큰둥하게 무심하게 대하시는 게 아니고 근심하신다 라고 하고 있잖아요. 신약 성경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근심하신다는 얘기예요. 어떨 때? 성도들이 죄 가운데 있을 때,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죄에 뒹굴며 살아갈 때, 야 그냥 너는 너대로 살아 이러시지 않고 성령님이 가슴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표현해 보자면 한탄하신다고, 마음 아파하신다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는 표현이죠. 자, 여기서 우리는 어려운 이 신학적인 용어로 바로 이러한 표현 방법을 하나님이 사람에 빗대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낸다 하여서 이걸 신인 동형 동성론이라고 표현해요. 하나님과 사람, 신인, 동형, 같은 모양, 동성, 같은 성질로 표현을 하신다, 이런 거라는 거죠. 예를 들어 여러분, 하나님의 손을 우리가 말할 때 하나님의 손이 어디 있어요? 우리처럼 이런 손을 말하는 겁니까? 여호와의 귀를 표현할 때 하나님의 귀가 어디 있어요? 우리처럼 이 귓바퀴가 있는 이런 모양을 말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성경의 많은 표현들은 우리의 모양과 우리의 성질에 담아서 하나님이 그렇게 표현될 때가 있어요. 왜 이렇게 표현하시냐고요? 바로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우리와 소통하기 쉽도록 하나님이 우리에 빗대어 자신을 표현하시는 방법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노아 시대 정말 무시무시한 심판이 이르기 전 하나님의 그 마음을 드러내 주시는 이 한탄이라고 하는 그 표현에 뭔가 하나님이 변개를 하시거나 하나님이 어떤 일에 정말로 후회하시는 분인가, 그건 매우 곤란하잖아요. 하나님의 작정을 우리는 완전하다고 믿는데 하나님도 때때로 후회하실 때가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기가 사실 어려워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영원한 하나님의 섭리와 작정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불완전한 분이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무엘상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이스라엘의 지존자는 거짓이나 변개함이 없으시니 그는 사람이 아니심으로 결코 변개하지 않으심이니이다. 네, 이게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불변하심, 변개함이 없으심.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동일하신 그 하나님 앞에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근데 그러한 하나님의 그 불변의 속성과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드러내주는 이 한탄이라고 하는 표현을 여러분 잘 분별해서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유명한 주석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나님의 한탄은 사람의 죄악에 대한 거룩한 사랑의 고통을 나타내는 신인 동형 동선론적인 표현이다. 네, 이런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칼빈은 이 부분을 주석할 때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마치 극악한 죄악이 치명적인 고뇌로 자신의 마음을 찌르는 것 이상으로 그것들로 말미암아 괴로움을 당하시는 것. 여러분, 이 표현의 깊이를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저는 계속 강조하고 싶은 건 하나님은 죄를 그냥 판사가 말이죠, 법정에서 다른 누군가의 죄에 대해서 판결을 내릴 때 어지간하면 감정을 이입시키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가 죄로 인하여 무너지게 되는 그 모습을 한탄하시듯 가슴 아파하신다. 하물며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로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파할 때, 죄로 인하여 고통당할 때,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그 가운데 뒹굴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냥 무덤덤하게 무심하게 그냥 툭 던지듯 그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주는 오늘 이 본문을 우리는 대하는 거죠. 자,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네, 그냥 나오는 게 아니야. 죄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인하여 이 심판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인간의 죄는 언제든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일으키는 원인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범죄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그 죄에 대하여 가슴 아파하는 그런 심정으로 바라보시는 분이라 하는 걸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시대적으로 심판의 모양은 다 달라요.
소돔과 고모라가 불로 무너졌던 때가 있고, 여리고성은 아예 폭삭 무너진 때가 있고, 네, 아간이라고 하는 한 개인의 죄는 돌무더기에 쌓여서 처형된 때가 있었고, 나답과 아비후는 즉결 심판당하되 불이 내려와서 사르는 죽음을 당했고, 아나니아와 삽비라 역시도 성령을 훼방하듯 거짓말을 내지었을 때 그 자리에서 혼이 떠나가 죽음을 당하는 심판의 모양은 제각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 모든 역사상 개인이나 나라나 혹은 공동체나 어떤 곳에 심판이 집행될 때 거기에 하나님의 마음은 한탄하듯 아파하신다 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에서 하나의 의지거리를 발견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마음대로 훼손시키는 인간의 죄에 대하여 가슴 아파하면서 그 심판을 내리실 때 그것만이 끝이 아니고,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구절은 거기에서도 우리가 희망을 발견할 수 있는 또 하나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되는 건데 바로 8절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나 노아는, 온 인류가 그 당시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허락도 안 받고 죄를 짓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자기 마음껏 훼손시켰어요. 하나님의 한탄하시며 근심하시며 그 죄의 벌을, 심판을 내리시는데, 하나님은 그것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고 또한 죄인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애달픈 마음이 노아라고 하는 한 사람을 선택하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공의와 사랑이 하나님의 마음에 공존하는 장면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출애굽기는 그래서 이런 말씀을 가르쳐줘요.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3, 4대까지 보응하리라. 여기 보응하시는 하나님의 공의가 나오죠. 근데 이 한 구절 안에 인자와 진리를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이 마음이 함께 담겨져 있어요. 사람이라면 여러분 쉽지 않죠. 누군가를 여러분 우리가 미워하는데 미워하는 마음 안에 사랑이 공존할 수가 없어요, 사람은. 근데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미워하는 이유가 그냥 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이 아니에요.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단 하나의 이유는 죄 때문에. 그 죄는 하나님의 공의를 촉법하는 거거든요. 마음껏 훼손시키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를 내리시는 거예요. 근데 그 진노하시는 중에도 하나님은 긍휼을 잊지 않으셔서 죄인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으로, 그러나 노아는 모두가 다 죽을 판인 그 극악한 상황 중에도 하나님의 불붙는 사랑이 누군가를 향하고, 그 누군가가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의 빛이 비추어지게 된 거예요. 이것도 그냥 무작정 들어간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긍휼이 쏟아부어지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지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코로나 시기, 이 어렵고 힘든 시기에 과연 무슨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될까 할 때 바로 하나님의 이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될 줄 믿어요. 하계 올림픽 종목 중에 artistic swimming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옛날 이름으로는 synchronized swimming이에요. 그러니까 듀엣으로 하거나 아니면 팀으로 하는 이 artistic swimming의 가장 중요한 평가 기준은 싱크로율이에요. 얼마나 서로 그 조화를 이루면서 그 물속에서 사실 쉽지 않은 동작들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면 마치 두 사람이 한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착착 잘 호흡을 맞추는가, 그게 이 수영의 묘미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에도 이런 싱크로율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렇게 이 시대를 향한, 노아 시대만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셨겠습니까? 아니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공의로우신 분, 하나님은 여전히 거룩한 분이시잖아요. 근데 지금 온 세상의 사람들이 자기 수준의 범위 내에서 죄를 죄라고도 인식하지 않으면서 마음껏 죄를 지으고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 창세기 6장과 지금 이 시대와 전혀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 불변하신다는 건 바로 거기에 적용되는 거예요. 한탄하듯 아파하시는. 그래서 마지막 이 모든 것들이 이 최후의 심판으로 유보되고는 있겠습니다만, 그 마지막 심판의 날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모든 경건치 않은 이 세상에 내려질 때 그 이유는 죄를 한탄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나오는 심판이라고 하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우리가 성도가, 교회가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죄라고 하는 걸 세상에만 있습니까? 내 안에도 있고 여러분 안에도 있고 우리 안에 있는 이 죄를 그냥 가볍게 취급해서는 안 돼요. 그러면 성령을 근심케 하는 성도가 되는 지름길입니다. 성령이 근심하는데 어찌 충만할 수 있겠어요? 성령이 근심하면서 어찌 우리가 성령께 사로잡힐 수 있겠어요? 성령 충만을 바란다고 하지만 여전히 죄 가운데 뒹굴며 살아가는데 어찌 성령으로 충만할 수 있겠어요?
성령을 근심케 하는 성도밖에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빨리 정신을 차리고 나와야 돼요. 그 구렁텅이에서 나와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그 죄 가운데 내가 뒹굴고 있다는 걸 깨닫고 나와야 돼요. 그게 바로 참회하는 기도이겠죠. 자, 우리는 하나님과 싱크로율을 맞추듯 하나님의 마음을 내 마음에 이식시킬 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만이 아니고 바로 내 옆에 있는 성도들을 향한, 그러니까 지금 이 코로나 시기에 성도들의 삶이 많이 깨어져 가고 있어요. 네, 오미크론 바이러스는 여러분이 아시듯이 증상 자체가 심각한 위중증은 아니지만 한번 감염이 확진되면 격리되어지고 수용되어지는 그 기간 동안에 꼼짝을 못합니다. 그러면 성도들이 일상생활이 중단돼 버리는 거예요. 하는 산업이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이러한 문제들을 그냥 우리가 남의 일 대하듯이 대할 수 있습니까? 그 성도의 아픈 사연을 우리가 안다면 나도 가슴 아파하면서 하나님이 속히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근데 그래야 공동체인 거잖아요. 공동체라고 하는 건 몸이에요. 손끝에 바늘을 찔러도 여러분 아파하는 게 몸이에요. 죽어 있으면 팔을 잘라내도 아픔을 못 느끼겠죠. 누군가 교회 안에서 성도들이 괴롭고 힘든데 그 아픔이 내게 전이되어 있지 못한다면 우리는 공동체가 아닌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성도들의 아픔이 내 마음에 전이되듯 그 아픔으로 와닿을 때 우리는 공동체라는 말을 쓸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많은 성도들이 아파하고 있어요. 하나님도 그 아픔을 체휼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요, 저와 여러분이 그 다른 성도들의 아픔까지를 체휼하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해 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네. 숨죽여 괴로움과 고통 가운데 쌓여있는 성도들을 여러분이 떠올리신다면, 네, 그 한 분 한 분의 성도들을 위하여 우리가 떨어져 있으나 같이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믿음의 삼겹줄이 되어서 끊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성도들을 향한 우리 가슴 아픈 중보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 치유와 회복의 밤이 오늘 이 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자리에서 이 기도를 시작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품음으로 우리의 기도가 맞춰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시작할 때 마음과 기도를 끝날 때 마음의 차이가 있다면 이것이죠. 기도를 끝나고 나니 하나님의 마음이 내게 더 쑥 들어오는 거예요.
이전에 아파하지 못했던 일들조차도 아픔이 되고, 그저 무심결에 대했던 성도들의 어려운 사정이 내 문제인 양 아픔으로 다가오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내게 담겨진다면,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의 영과 더불어 탄식하며 기도하는 그 성령의 기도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건한 슬픔, 이 거룩한 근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음으로써 갖게 되는 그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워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의지할 건, 그러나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다는 그 말씀이 우리에게 여전히 빛이 되고 우리에게 여전히 소망이 되어, 우리가 지금 좋지 않은 그런 환경 가운데 혹 여러분이 홀로, 혹 여러분이 가정에서 기도하시더라도 마음껏 소리질러 외칠 수 없는 환경이라 하더라도 좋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네, 주님의 마음을 품고 기도한다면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기도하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함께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를 실마리로 붙잡고 답 없는 세상에서 답을 찾는 성도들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공동체가 되어서 모일 때뿐만 아니라 흩어져서도 거룩한, 모일 때뿐 아니라 흩어져서도 사랑 넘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